써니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또 충격적인 미술계 뉴스가 떠서 공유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일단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제가 2012년이었던 것 같은데 2012 월드컵 때 이제 어떤 업자가 23전 23승 이제 이순신 장군 이미지를 그러니까 원래 이제 붉은 악마라는 게 그 도깨비, 그 우리가 보면 예전에 와면기와라고 해서 배웠는데 그 도깨비 얼굴이 이제 여러 가지 썰이 있었는데 처용의 얼굴이다. 처용. 근데 그게 처용도 용으로 끝나죠. 그게 이제 용의 정면에서 본 얼굴이죠. 그게 이 얼굴입니다. 밑에 여기. 이거는 제가 그 리모델링 디자인한 거예요. 그러니까 현재 이 거북선 이 디자인을 제가 했는데 2012년에 누가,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요거 이것도 용이고 여기도 밑에도 이제 용인데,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튼 그때 도깨비로 많이 알려져 있고, 그래서 요거를 자기가 좀 티셔츠에 쓰고 싶다 누가 그래서 그냥 줬어요. 그랬더니 여기다가 축구공을 박아놨어요. <laughs> 이제 월드컵 때 팔라고 그 사람이. 뒷면 보여드릴게요. 뒷면. 뒤에 아마 그 저기 광화문의 이순신 장군 동상에다가 23전 23승 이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자, 그때 월드컵 빨리 저기 16강에 못 갔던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업자는, 그러니까 이거 만들었던 업자는 이제 두 번째 실패를 하게 됩니다. 그 전에 월드컵 때인가 축구공을 5만 개를 만들었대나 그래갖고 <laughs> 창고에 쌓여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은 이제 한번 그 축구공 사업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월드컵이 올 때마다 이 축구공을 어떻게 팔아먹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건데, 이제 연락해봐야 되겠네. 그 사람 아직도 좀 힘들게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아주 추진력이 좋은 사람이에요. 진짜 약간 좀 시나리오가 부족할 뿐이죠. 시나리오. A 시나리오, B 시나리오, C 시나리오 이게 있어야 되는데, 저는 보통 어떤 일을 할 때 시나리오가 8개가 동시에 생각나는 <laughs> 사람이라서 이 사람이 이렇게 나올 거다, 이렇게 나올 거다, 이렇게 나올 거다, 이게 그냥 이렇게 쫙 나와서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이렇게 가야 되겠다, 뭐 등등등 이렇게 쫙 이렇게 좀 약간 동시에 여러 전략이 떠오르는, 예. 아무튼 넘어갈게요. 와, 근데 정말 충격적인 게 그림 사려고 갤러리 앞에 텐트까지 쳤다 해요. 텐트 보이죠? 텐트. 이게 실제 나 여기 어딘지 알거든요. 여기 평창동 제가 자주 갔던 데예요. 지금 이 풍경을 알아야 돼. 지금 여기 어딘지 알아요. 약간 언덕길 이렇게 쫙 있고. 여기 그때 제가 여기가 어디냐면 제가 이건희 회장 만났던 데네요. 그러니까 우리 일랑 선생님이 개인전을 할 때마다 고 이건희 회장이 이부진 씨랑 꼭 같이 오더라고. 갤러리 올 때는 이렇게 보면 이부진 씨가 이제 이렇게 그 이건희 회장 이렇게 부축해가지고 이렇게 와요. 그 이제 뒤에 이제 이렇게 약간 좀 경호원처럼 보이는 분이 한 두 분이 있고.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그 이건희 회장님이 일랑 선생님을 이제 삼촌처럼 한 10살 정도 차이 날 겁니다. 삼촌처럼 따랐던 약간 그러니까 먼 같은 이씨지만, 그러니까 먼 친척이죠. 먼 친척이지만은 좀 가까운 친척처럼 지냈던 그런 사이였죠. <clears throat> 뭐 들어가 보면은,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그렇게 됐느냐, 어떻게 친해졌느냐, 그게 이병철 회장이 그 호암아트홀이 어떻게 생겼어요? 그 누구처럼? 간송 선생처럼 고미술품을 모았던 분이 또 이병철 회장님이죠. 그러다 보니까 워낙에 화가에 관심이 많았고, 근데 화가 중에서 좀 어려서 20대 초반에 이렇게 국전에서 특선도 하고 했던, 그러니까 저도 대학교 때 대상을 받았지만 이제 선생님도 <laughs> 대학교 때 국전 초대 작가가 됐는데, 아무튼 왜 일랑 선생님을 좋아했는지 난 잘 모르겠는데, 일랑 선생님이 스케치 여행을 다닐 때 이병철 회장이 기사랑 따라다녔어요. 이렇게 스케치하는 걸 보고 싶어가지고. 예, 그랬다니까요. 그 정도. 그러니까 얼마나 그 이건희 회장이 어렸을 때부터, 그러니까 한 10살 차이 나니까 20, 그러니까 10대 때부터 일랑 선생님을 만났다 이렇게 보면 되죠. 그러니까 이건희 회장님이 10대 때부터 일랑 유성 선생님이 20대 때 이렇게 둘이 벌써 이미 알고 지낸 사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텐트. 아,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렇지. 아마 평창동 가나아트센터 거기 그 올라가는 데 같아요. 여기 그 갤러리 골목이야.
아닐 수도 있는데 그래요. 아무튼 <laughs> 자주 갔던 갤러리고, 여기서 이게 이건, 이 건물이 맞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제가 그 서울 옥션의 이효재 회장님도 만났고, 예, 여기서 이제 제가 이목상, 그때 누구누구 있었냐면 이목상 화백 앞에 그 나의 문화유산 답사기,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네. 문화재청장 하셨던 분, 이렇게 같이 저랑 이렇게 마시고 있고, 저 옆에 이호재 회장이 앉아 계셨었죠. 그때 뭐 누구 전시였었는지, 바로 이제, 바로 그곳입니다, 여기가. 그러니까 지금 이 41세 작가가 여기서 전시를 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잘 나간다, 이렇게 봐야죠. 여기는 60대 작가도 쉽게 전시하기 힘든 곳이에요. 그러니까 그 작가가 나한테는 듣보잡인데 누군지 이름도 모르는데 세대 차이가 있으니까. 그런데 여기서 한다라는 거는 상당한 인맥이 있거나 아니면은 꽤 잘 나가는 작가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미래가 밝죠, 그 작가의 그림이. 그런데 읽어보니까 왜 그러면은 어젯밤에 와서 <laughs> 텐트를 쳤느냐, 그림을 사려고. 이렇게 된 겁니다. 원래 이제 이 정도 급의 갤러리는 기존 고객 컬렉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이미 제 그림을 사고 곧 번호표를 받을 예정인 분들이 한 1000명 되잖아요. 갤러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갤러리도 이렇게 큐레이터나 그 갤러리 디렉터들이 관리하는 컬렉터 고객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연락을 해요. 그러니까 이번 아니 팜플렛이 나가지. 그냥 이렇게 좀 큰 갤러리는 뭐 이달의 전시 계획 또는 뭐 상반기 전시 계획 해가지고 누구누구 그 이력서 쫙 나가고 그림 조그맣게 해가지고 그 갤러리에서 전시할 작가하고 그림들하고 가격대하고 해서 그냥 그 1000명한테 보내죠, 이렇게. 그러면 이제 거기서 고르는 거예요. 그 1000명이. 1000명이 아니라 아마 가나아트 정도면 아마 거의 한 2000명 이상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늘 그림을 사주는 고객이. 여러분, 이 갤러리가 왜 평창동에 있겠어요? <laughs> 그것도 다 관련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 고객들이 많이 사는 곳에 그러니까 갤러리를 세워요.
그래야 쉽게 찾아오잖아요. 쉽게 찾아오고 쉽게 사지. 왜 강남하고 평창동에 갤러리가 많냐고요. 부자 동네에 왜 갤러리가 많냐 이 말이에요. 예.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 고객들이 주변에 살아요. 주변에. 그래서 마음에 드네? 그러면 와서 사는데 딱 결정하는 것은 직접 보고 결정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그 갤러리에 찾아오는 그 동선까지 고려를 해서 갤러리를 세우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와, 이건 신진 화가인데, 여기는 가나아트가 아니구나. 근데 워낙 거기 언덕길이 많아가지고 비슷해 보이는데, 가나가 아니구나. 전체를 보니까 아니네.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요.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이죠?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그게 이제 그 기존 컬렉터들이 팜플렛을 보고 예약을 해버린단 말이야. 이 그림 내가 사겠다라고 예약을 해버려요. 전화 예약처럼 그 경매에서. 그러다 보니까 나는 전시장 가서 사야지. 근데 이 사람들은 VVIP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미술계에는 VVVIP가 있고 VVIP가 있고 VIP가 있고 일반 고객이 있는 거예요. 1, 2, 3, 4 이게 5단계 정도까지 아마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굉장한 그 화가의 오픈은 오픈이 한 4번 정도를 하게 됩니다. 처음에 프레스 오픈을 해요. 기자들만 초청을 해서 오픈을 합니다. 두 번째 VVVIP를 초청을 합니다. 예. 해서 먼저 찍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기회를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VVIP하고 VIP를 초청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러니까 첫 번째 오픈, 두 번째 오픈, 세 번째 오픈. 세 번째 오픈에 이제 첫 번째 오픈에 이제 상당히 한 10% 나가버렸죠. 좋은 그림이 이미 나가버렸죠. 좋은 그림을 살 기회가 없다니까요. 중요한 거는. 그 다음에 이제 VVIP 와서 또 찍어요. 그러면은 예전에는 한 10% 팔리고 20% 팔리고 했는데 지금은 다 팔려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VVVIP에서 VIP까지 다 팔려버리는 거예요. 그림이 지금은. 그래서 이제 오픈을 딱 했네? 했는데 내가 살 수 있는 그림이 하나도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전시장이 아수라장이 된 겁니다. 아니, 그림을 보고 그림을 사러 왔는데 빨간 딱지가 이미 지금 뭐 90% 이상 다 붙어 있고 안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이제 항의가 너무 거세진 거죠. 고객들이. 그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 조용히 봐야 될 전시장에 지금 보세요. <laughs> 밤에 이제 텐트를 치니까 갤러리에서 번호표를 준 겁니다. 네. 번호표를 준 거예요. 집에 가서 주무세요. 아유, 번호표. 네. 이렇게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대기자들이 온 거예요. 이게 스토리가 딱 나오네. <laughs> 재밌네요.
자, 갤러리에 입장하기 위한 번호표도 지금 제공이 되고 있죠. 갤러리 입장 번호표예요, 지금. 그럼 이 번호표는 뭘 의미하죠? 그림을 먼저 살 수 있는 권리. 왜 내가 어제 왜 1인당 하나씩밖에 못 산다 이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한기가 너무 심해지니까 이제 VIP고 뭐고 간에 아유, 안 되겠습니다. 그냥 이번 전시는 선착순 1인당 하나씩만 팔겠습니다 한 거예요. 그러니까 밤에 텐트 쳐버린 겁니다. 밤에. 그리고 이제 가족 동원했겠지. 가족, 친척. 야, 빨리 가가지고 우리 한 좋은 그림 한 5개 확보한다. 출동. <laughs> 그래야지 이제 수익률이 높으니까. 근데 지금 이 정도 열풍은요, 그림을 감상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거는 수익률을 본 겁니다. 그러니까 옛날에 강남 부동산 투자 아시죠? 묻지마 투자. 지금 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번에 그림을 못 사면 6개월을 기다려야 된대요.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. 와, 근데 이제 MZ세대 신규 컬렉터들이 많고. 왜냐면 이 사람들은 갤러리 VIP가 아니잖아요. MZ세대는. 갤러리 VIP는 50대, 60대, 70대, 80대 사람들이죠. <clears throat> 어우, 싸다. 이 작가가 가격이 호단가가 호당 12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제 2019년 하반기 가격에서 2020년 초가 제가 10만 원에서 20만 원 올렸죠. 그 즈음의 가격인 거죠. 싸잖아요. 그러니까 100호를 1000만 원에 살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정준모 미술평론가가 해당 작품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사는 거라면 문제없지만 미학적 판단 없이 부화 뇌동해서 남 따라 사는 경우 후회할 공산이 크다. 아, 그렇죠. 아, 이 기사 나왔네. <laughs> 전에 내가 <clears throat> 관련 기사, 백화점에 걸린 명화 걸기만 하면 팔립니다. <laughs> 한 달에 다 팔려버린 백화점에서. 백화점에 걸린 명화 걸기만 하면 팔립니다. 이거 두 개 여기 제가 직원 시켜서 밑에 이 두 개의 기사 달게끔 할게. 전에 내가 이걸 못 찾았어요. 근데 연관 기사로 딱 떠버리네. 잠깐만, 링크를 좀 보내줘야지. 다루라고. 그래서 이제 결론을 좀 내려야 되는데, 자, 우리가 예전에 암표상이 있었잖아요. 암표상. 암표상이 있었는데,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통보를 했는데, 번호표는 언제 팔 수 있냐고 문의했던 사람, 그림 독촉을 두 번 한 다음에 세 번째에 번호표를 언제 팔 수 있냐고 문의했던 사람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당신을 생각하면 내가 붓을 들 수가 없다. 그 문자를 보내라 그랬어요. 자, 화가에게 붓을 들 수 없도록 만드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모든 아미고의 원흉이에요. 그게 그림 독촉자입니다. 자, 그림 독촉을 예전에 제가 성적으로 비유했으니까 한 번만 더 성적으로 비유해보면 느낌이 딱 올 겁니다. 자, 남자 아미고 여자 아미고 있으니까 여자 아미고인데 뭐냐면 처음에 미팅 하자마자 으쓱한 곳으로 데려가더니 돈 줄 테니까 옷 벗어, 이거하고 똑같아요. 또는 돈 이미 줬으니까 옷 벗어. 그러니까 내가 명품 가방 선물했잖아, 옷 벗어. 자, 본인이 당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나 명품 가방 너한테 줬잖아. 그동안 너한테 돈 많이 썼잖아. 빨리 옷 벗어. 라고 여러분이 사귀던 남자가 여러분한테 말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자, 반대로. 그러면 이제 그건 여자의 경우 남자 케이스. 남자 케이스. 남자 케이스. 뭐 남자들이 주로 좋아하는 선물은 뭐 자동차. 자동차. 예, 그런 경우에 보통 이제 누나들이 많으니까 누나라고 칩시다. 어떤 누나가 조금 뭐 한두 달 뭐 사귀다가 에쿠스를 선물을 해주고, 요즘에 잘 나가는 거 GV70 <laughs> 선물을 해주더니 어느 날 갑자기 그 누나가, 완전 이게 19금인데 <laughs> 그 자동차 안에서 차 잘 나가니? <laughs> 영화, 영화, 영화. 그럼 뭐 잊은 거 없어? 좀 더 야하게 나가 이게 리얼한데. 이제 남자의 경우는 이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남자들이, 제가 남자니까 느끼는 그런 게 있는데, 그러니까 여자한테는 옷 벗어 하면 무슨 얘기인지 알잖아요. 근데 남자한테는 한 단계가 더 남아 있습니다. 이게 더 중요한데, 이제 그 누나가 선물한 차 안에서 누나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쳐봐요. 자, 남자 한번 그 심정을 생각해 보세요. 옷 벗어 한 다음에 세워. 빨리 안 세워? 라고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제가 받은 독촉이 그런 독촉인 겁니다. 붓을 세워야 그림을 그리죠. 붓을 잡아야 그림을 그릴 거 아닙니까?
뭔가 이 리비도가 살아야 그 캔버스와의 그러니까 사랑의 붓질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누나가 자동차 선물했으니까 빨리 옷 벗은 다음에 그거 빨리 세워 하는 거예요. 얼마 뭐 나랑 별로 알지도 않은 사이인데 뭐 기껏해야 뭐 커피 한 잔 마신 사이인데 갑자기 누나가 에쿠스 선물했으니까 이거 차 선물했으니까 빨리 옷 벗은 다음에 세워. 그거나 똑같아요. 제가 받는 게 무슨 얘기냐? 강간당하는 것 같아요. 돈 줬으니까 그림 빨리 줘. 강간당하는 것 같다니까 진짜로. 극심한 모멸감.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무시하게 되지. 아, 이 사람의 머릿속엔 돈밖에 없구나. 이런 사람한테 절대 내 그림 줄 수 없어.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. 그렇게 스토리가 흘러가는 겁니다. 그래서 난 어떻게 안 줄까를 연구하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이 사람한테. 어떻게 그림을 안 줄까? 그러니까 난 피해를 주는 게 아니에요. 단지 내 그림이 그 사람한테 안 가게끔 하는 게 제 목적인 거죠. 아시겠죠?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안 가게 해줄까? 아, 이자 붙여서 환불해 드릴게요. 좀 너무 가난해. 2배 드릴게요. 갑자기 병원에 입원했대. 뭐, 아니, 그분은 이제 독촉한 적은 없어요. 근데 환불을 내가 지금 병원에 입원했, 아, 몸이 아프니까 환불해달라 그래서 그때 3배 환불해주고 막 이랬죠. 병원비 하라고. 아무튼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안 합니다. 안 하니까 뭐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. 저는 이제 저축 모드로 갔습니다. 저축 모드. 이제 돈 함부로 안 써요. 아무튼 문자를 보냈더니 문자 몇 개 안 보냈는데 법적으로 합시다라고 나오는 거예요. 법적으로 합시다. 아니, 나 마침 자문 변호사도 있고 지금 뭐 이렇게, 왜냐면 소나리 때문에 자문 변호사, 자문 노무사, <laughs> 그 다음에 탐정, 경찰 친구, 해결사 해가지고 이제 전 팀이 딱 꾸려졌어요. 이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팀이 한 5명 정도 딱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법적으로 한대. 그래서 법적으로 하세요. 그랬지. 괜찮습니다. 네, 법적으로 하세요. 라고 이제, 자, 앞으로는 제 법률 대리인하고 상대하세요. 그러고서 나 또는 우리 여직원한테 연락하지 마세요. 한 다음에 이제 우리 법률 대리인한테 전화번호 주고 이제 대리인하고 얘기하세요. 여러분, 제 그림을 살려다가 법적 대리인하고 계속 전화 통화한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?
아름다운 그림 벽에 거는 게 낫지. 좀 기다렸다가. 아유, 진짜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일단 좀 끊어야 될 것 같아요. 할 얘기가 더 있으면은 지금 플래시백이 돼가지고, 화가들은 플래시백의 그 심리적인 기제가 있어요. 무슨 얘기냐면은, 그래야만 또 화가를 해요. 무슨 얘기냐? 내가 누군가한테 10년 전에 모멸을 당했어요. 예를 들자면은 10년 후에 똑같은 크기의 모멸감이 옵니다. 그 사람을 생각하자마자. 그게 플래시백이라 그래. 심리학적으로. 10년 전에 뺨 한 대 맞았는데 10년 후에 그 뺨 한 대 맞은 그 강도가 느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 기억이 사라지질 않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 쓰이면 기억력이 좋고 이 화가로 쓰이면 좋죠. 근데 이게 잘못 쓰이면 이게 완전히 사이코가 되는 겁니다. 공황장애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천재와 사이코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예술가라고 그랬잖아요, 제가. <coughs> 그래서 잊을 수가 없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됩니다. 그러면은 그냥 끝까지 원수 되는 거예요, 저랑. 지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, 모 갤러리에서 신진 작가의 그림을 기존 VIP한테 팔던 방식을 그게 이제 전시장이 아수라장이 되다 보니까 안 하고 그냥 선착순 1인당 하나씩만 살 수 있게 할게요 했더니 텐트를 쳤어요, 밤에. 그래서 번호표를 줘서 돌려보냈어요. 1번이 아까 나오죠. 뭐 30 몇 번까지, 한 50명 줄 섰다고 지금 나오는데 50명이 줄 섰어요. 그러면 어떻게 된 겁니까? 솔드 아웃이죠. 전시할 때 보통 20개에서 50개 전시하거든요, 작가들이. 굉장히 크다 뭐 그래봐야 60개에서 60개 이상 전시하는 거는 좀 개인전 전 거의 뭐 아예 미술관 전시 뭐 회고전 하면 100개 정도 걸리고 일반 개인전은 20개에서 50개가 통상. 그럼 50명이 줄 섰, 그럼 솔드 아웃입니다. 다 팔린 거예요. 매진이죠 이미. 1인당 하나씩만 판다 그랬어요. 그럼 더 안 살 수가 없는 거죠. 내가 안 사면 그 저 뒤에 있는 사람이 살 게 뻔하니까. 자, 갤러리 입장 번호표가 이제 암표가 나올 수가 있겠죠. 줄 선 다음에 그걸 되파는, 그죠? 근데 저는 뭐예요? 제가 아미고님들한테 발행해줄 번호표는 뭐예요? 제 그림을 확실하게 살 수 있는 거고, 게다가 고를 수까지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뭐야? 아무튼 훨씬 혜택이 큰 번호표예요. 그러니까 받을 때까지 독촉하지 마세요, 제발. 번호표도 그림도 마찬가지고 강간당한 기분 드니까요.
제가 아까 비유 말씀드렸잖아요. 그림을 그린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행위이고, 붓을 든다라는 것은 남자의 그 상징이 뭔가 힘을 받았다 이런 뜻이에요. 화가가 붓을 든다라는 것은 힘을 받아야 붓을 들게 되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그 점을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림을 순수 회화라는 것이 그래요. 그래서 비싼 겁니다. 아시겠죠? 왜 일반 이런 거 뭐 일반 디자이너의 이건 내가 디자인할 때 얘기고, 일반 디자이너의 디자인 제품과 그 만화가의 그 만화 컷이 있어요. 뭐 그런 것도 비싸게 팔립니다. 그 박재동 화백 이런 것들이 뭐 그래봐야 50만 원, 100만 원에 팔리는데, 박재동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원본 만화 원본 컷이 있단 말이죠. 시사만평에 나오는. 그게 이제 시사만평 좀 더 유명해지면은 세계적인 만평가들은 하나에 500만 원, 1000만 원 하죠. 그 원본 신문에 실렸던 그런 것들이. 근데 500억, 1000억은 안 하잖아요. 왜 그럼 화가의 그림은 500억, 1000억이 가는데 만화가나 디자이너의 그 원본 그림은 억 단위를 왜 못 넘어가냐 이거예요. 그게 이제 좀 더 그걸 잘 모르시는 분은 정말 예술의 역사부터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. 현대미술, 이 순수회화라는 것이, 이 미학이라는 것이 어떻게 진화해서 여기까지 왔는가라는. 이거는요, 영혼이자 생명이에요. 그림이라는 게, 그림의 역사가 영혼과 생명을 뺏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러니까 영혼을 죽이는 짓이에요. 한마디로 얘기하자면. 너 빨리 벗어, 빨리 세워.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. 이상입니다.